로버트 피어리. 천팔백오십육 년 오월 육일에서 천구백이십 년 이월 이십일. 미국의 탐험가, 군인. 미국 해군의 토목기사로 니카라과 운하의 조사대장이 되고 그린란드, 북극을 탐험하였다. 그의 주장에 따르면 천구백구 년 사월 육일 북극점에 도달하였다. 펜실베이니아주 크레슨 출생. 천팔백팔십일 년 미국 해군의 토목기사가 되어 니카라과 운하의 조사대장이 되었다. 천팔백팔십육 년에는 그린란드를 탐험, 천팔백구십일에서 천팔백구십이 년에도 재차 탐험하였다. 그 결과 극지빙하가 북위 팔십이 도까지 연장되어 있음을 판명하고 빙하의 형성, 에스키모의 민속 등에 대하여 중요한 공헌을 하였다. 그 후 북극을 탐험하고 천팔백구십팔에서 천구백이 년에는 북위 팔십사 도 십칠, 천구백오에서 천구백육 년에는 북위 팔십칠 도 육에 도착하였다. 그의 주장에 따르면 천구백구 년 사월 육일 북극점에 도달하였다.